이 철학적으로 보편 법칙이 엄청 중요해요, 사실. 자, 철학과 과학을 아까 제가 차이를 설명하면서 혹시 보편 법칙을 무스, 무시하실까 봐 말씀드립니다만, 과학적 보편 법칙은 팩트가 여기 있잖아요. 그런데 사실은 엄밀히 들어가면 과학도요, 이런 존재가 이런 법칙을 통해서 표현되려면 근본 원리가 있어야 돼요. 과학, 철학 사실은 똑같아요. 이, 이 구조는. 다만 과학은 개별 사물을 통해서 팩트 체크가 되면 우린 자명하다고 느낍니다. 하지만 철학은요, 개별 사물을 통해 확인하기가 힘든 게 있어요. 저게 진짜 선인지 악인지를. 왜? 사람은 다양한 법칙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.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진짜로 옳다는 걸 입증하려면 이 근본 원리까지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. 내 에고성을, 나의 개체성을 다 내려놔 봤는데도 우주는 인간을 이렇게 살으라고 내모는 것 같다라고 분명히 느껴야만 이 법칙이 확신을 갖게 되고 내가 그런 현상을 현실 속에서 만들어내야 되거든요. 자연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자연이 일어나는 부분도 있지만 그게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남의 아픔을 들으면 같이 아파지는 건 있는데 어디까지 아파야 되고 어디까지 내가 그걸 감당해야 되는지 좀만, 조금만 파고 들어가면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결국 금방 잊어버리고 또 나 살고 싶은 대로 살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의존할 수가 없는 문제가 있어요. 반드시 현실에서 확인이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선택 속에서 우리는 이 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왜곡이 너무 심해요. 그래서 제일 근원에 들어가서 연구에서 나와서 법칙을 확고하게 하셔야 현실화됩니다. 따라서 근본 원리를 아무리 알아도 보편 법칙으로 확립을 못 하시면 현실화를 못 해요. 그러니까 보편 법칙은 엄청 중요합니다. 철학적으로. 그래서 아까 유교로 치면 유교는요, 인, 의, 예, 지, 신. 간단하게 이게 유교에서는 모든 근본 원리는 다 오행으로 이루어져 있죠. 금, 목, 수, 화, 토. 이 원리가 있으니까 이런 법칙대로 오행 상생상극 법칙이 펼쳐지면서 현실에서 수많은 존재들이 굴러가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철학적으로 그래서 근본 구조는 똑같아요. 근데 탐구하는 인간들이 접근할 때 과학적 탐구는 현실에서 팩트체크가 가능한데, 자, 철학적으로는 인의예지신을 정확히 알아야 결국 구체적으로 사랑의 감정이, 자, 인을 사랑이라고 풀면 여러분이 이게 보편 법칙인지 근본 원리인지 구별이 잘 안 되시니까 인은 뭐죠? 측은해하는 마음, 측은지심으로. 의는요, 부끄럽고 미운 마음. 예절은요, 사양하는 마음으로. 지혜는 시비를 따지는 마음으로. 신은 성실한 마음으로. 현실화해서 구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발현돼야 된다는 법칙이 나와요. 그랬을 때 밖으로 진짜로 측은해하는 이제 감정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. 구체적으로.